다시 한번 말해보라.
왜? 내가 잘못 말했니?
내가 뭘 한다고 한 말이라 막해.
난 사실대로 말했어.
뭘?
아, 됐어, 수련아, 수련아, 됐어.
경화야.
야, 너 너무 자존심 세우지 말라.
경화야. 경화.
난 너한테 다 이길 수 있어.
아, 됐어, 너라.
아, 됐어, 수련아.
너 말로 하면 안 되겠구나. 저, 달리기 해보자.
할 테면 해보자. 한 바퀴 돌아. 아니, 두 바퀴.
세 바퀴.
세 바퀴면 세 바퀴. 준비! 땅!
수련아! 아이, 모르겠다.
어, 좋아!
경화가 일까?
수련이가 이길 거야. 어, 좋아! 수련아! 어, 좋다!
아버지, 내가 왜 아버지 때문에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하나요?
수련아, 빨리 빨리! 빨리!
일종! 수련이 이겼다야.
경화, 다치지 않아? 수련아, 좀 서라. 내가 줬다. 그래, 몰래란.
다신 내 앞에서 까불지 마라.
응.